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좀 깊게 파볼 주제는요. 음, 바로 이천이십오 년 사월에 있었던 에스케이텔레콤 유심 정보 유출 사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가 당시 사건 분석 자료나 뉴스 기사, 또 사용자분들 블로그 글까지 좀 다양하게 살펴봤는데요.
네네.
이 사태가 얼마나 심각했고 또 에스케이티는 어떻게 대응했고 어, 그 과정에서 사용자들이 느꼈을 불편과 불안, 특히 사용자는 잘못이 없다. 이 관점에서 좀 집중적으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내용이죠.
네, 듣는 분들이 이 사태의 핵심을 좀 명확하게 이해하시는데 어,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사건이 처음 알려진 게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구 일이었죠.
맞아요, 십구 일.
네. 에스케이티 내부 시스템이 악성 코드에 감염됐고, 그래서 이제 해커한테 사용자들의 유심 관련 정보, 그것도 아주 핵심적인 정보가 넘어갔다? 이게 확인된 거죠.
아, 그냥 정보가 아니라 핵심 정보라고 딱 짚어주셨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정보들이었고 그게 왜 그렇게 위험했던 건가요? 이게 사실 제일 궁금하실 것 같아요.
네. 유출된 걸 보면요. 일단 유심 고유 번호인 아이씨씨아이디, 그리고 가입자 식별번호 아이엠에스아이, 또 단말기 식별번호 아이엠이아이 같은 게 포함됐고요.
네.
근데 정말 치명적인 건 어, 바로 인증키, 케이아이 값입니다.
케이아이 값이요?
네. 이걸 뭐랄까, 스마트폰이란 통신망이 서로 우리 맞아 하고 확인하는 어, 일종의 비밀악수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비밀 악수. 네.
이건 정말 사용자 본인이랑 통신사만 알아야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새어나가면 어, 이론적으로는 복제폰 개통이 가능해져요.
복제폰이요? 세상에.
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그냥 내 번호로 전화 걸고 문자 보내고 심지어는 금융 인증 같은 거 시도할 수도 있게 된다는 거죠.
와, 생각만 해도 끔찍한데요?
그렇죠. 그래서 당시 보안 분석 자료들 보면 이 케이아이 값 유출 때문에 스미싱이나 보이스피싱 같은 이 차 범죄 가능성이 아주 높다고 굉장히 심각하게 경고했어요.
정말 통신생활의 마스터키가 그냥 넘어간 거네요. 아찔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심각한 상황에서 에스케이티의 초기 대응은 좀 어땠나요? 자료들 보면 사용자분들 불만이 엄청났던 것 같은데.
에스케이티가 사월 이십이 일에 공식적으로 유출 사실을 알리기는 했어요. 근데 이제 방식이 문제였죠.
방식이요?
네, 그냥 티월드 앱에 팝업 공지 띄운 게 전부였어요.
아, 팝업으로만요? 그럼 제때 확인 못한 분들도 많았겠네요.
바로 그겁니다. 못 본 분들이 많았죠. 그리고 바로 유심 무상 교체를 시작하긴 했는데 이것도 문제가 많았어요.
어떤 문제들이었죠?
일단 전국 대리점마다 하루에 주는 물량이 한 백 개, 이백 개 이 정도밖에 안 됐어요.
네, 하루에 그 정도면
턱없이 부족했죠.
온라인 예약 시스템은 뭐 열리자마자 십만 명 넘게 몰리니까 그냥 먹통이 되기 일쑤였고요.
아이고.
네, 그 당시 네이버 블로그나 신문기사들 보면 유심 바꾸러 갔다가 그냥 허탕치고 돌아왔다, 뭐 몇 시간씩 기다렸다, 이런 사용자분들 경험담이 정말 많습니다. 아주 분통 터지는 거죠.
결국 뭐 공식적인 대응은 좀 미흡했고 그 불안감을 해소하는 건 결국 사용자들의 몫이 되어버린 거네요.
네, 정확합니다. 사용자들은 불안하니까 결국 직접 유심보호 서비스 같은 부가 서비스를 막 찾아서 가입해야 했어요.
아, 스스로요?
네, 특히 이제 어르신들이나 디지털 기기 사용이 좀 어려우신 분들은 얼마나 힘드셨겠어요.
아, 그렇죠. 그런 분들은 더 막막하셨겠네요.
네, 게다가 심지어 일부 금융기관에서는 아예 그냥 에스케이티 이용자는 본인 인증을 잠깐 막는다거나 아니면 유심보호 서비스 꼭 가입하라고 요구하기까지 했어요.
네, 금융기관에서요?
네, 이것도 이제 관련 자료나 기사 통해서 확인된 건데 이건 뭐 명백히 기업 잘못 때문에 사용자들이 추가적인 불편에 어, 비용 부담까지 지게 된 그런 상황인 거죠.
와, 이거는 법적인 책임 문제로 갈 수밖에 없겠는데요. 기업으로서 좀 지켜야 할 선을 넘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을까요?
네, 충분히 그렇게 볼 수 있죠. 개인정보보호법 제삼십사 조를 보면요. 정보가 유출됐을 때 사업자는 어떤 정보가 언제, 어떻게 유출됐는지, 또 피해를 줄이려면 사용자는 뭘 해야 하는지 이런 걸 아주 상세하게 지체 없이 알려야 한다고 딱 명시도 있거든요.
네, 법에 그렇게 나와 있군요.
그런데 이제 관련 자료들을 보면 에스케이티는 이런 법적 요건을 제대로 갖춘 통지 대신에 그냥 단순 안내 수준의 공지로 이걸 가름했다, 이런 지적이 많아요.
아, 상세한 설명 없이 그냥 안내만 했다는 거군요.
그렇죠. 그러니까 사용자는 내 정보가 도대체 왜, 어떻게 새나갔는지 이걸 제대로 알지도 못한 채 그냥 불안에 떨어야 했던 거예요.
음, 알 권리 침해 소지도 있겠네요.
네, 그리고 특히 에스케이티 망을 쓰는 알뜰폰 사용자분들, 이분들은 또 직접적인 안내 채널이 더 부족했잖아요. 그래서 더 막막했을 거라는 지적도 뭐 블로그 같은 데서 나오고 그랬습니다.
네, 참 여러모로 문제가 많았네요. 그래서 저희가 이번 사태를 보면서 계속 강조하게 되는 지점이 정말로 사용자는 아무런 잘못이 없다는 겁니다.
네, 백 번 맞는 말씀입니다. 사용자는 이 사태에서 명백한 피해자일 뿐이에요. 개인정보가 유출됐다는 그 직접적인 피해도 문제지만 그 이후에 유심 교체한다고 막 시간 버리고 불안해하면서 직접 해결 방법 찾아다녀야 하고 이 모든 부담을 사용자가 다 떠안는 거잖아요.
맞아요.
이건 뭐 분석 자료에서 그 지적하듯이 전적으로 기업의 보안 관리가 실패했고 또 사후 대처가 너무 미흡했기 때문에 발생한 문제입니다.
음,
보안 관리 책임은 당연한 거고요. 문제가 터졌을 때는 정말 투명하게 정보를 다 공개하고 사용자들이 불편하지 않게 사용자 중심으로 대응하는 거, 그리고 당연히 진정성 있게 사과하고 실질적으로 피해를 구제해줄 방안을 마련하는 거, 이게 필수적인 거죠.
네.
정리해보면 이번 SKT 유심정보 유출 사태는 단순히 그냥 기술적인 보안 사고 이걸 넘어서요. 기업의 어떤 부실한 위기 관리, 또 책임 의식이 부족했을 때 그 피해와 부담이 어떻게 고스란히 사용자에게 돌아가는지를 아주 극명하게 보여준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죠.
핵심 인증 정보가 유출됐다는 그 사실 자체의 심각성, 또 혼란만 키웠던 사후 조치, 그리고 법적인 의무마저 좀 소홀히 했던 점들, 이건 우리가 분명히 좀 기억해야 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생각해 볼 질문이 하나 남는 것 같아요.
어떤 질문일까요?
이런 일이 다시는 없어야겠지만 만약에 또, 또다시 유사한 대규모 정보 유출 사고가 발생한다면요. 그때는 정말로 사용자를 최우선으로 보호하고 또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서 이 통신 사업자나 정부 그리고 규제 당국이 어떤 근본적인 시스템 변화를 만들어가야 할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우리 사회가 좀 함께 진지하게 고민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